안녕하세요. 플레이 위더스 마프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곳은 한참 바다낚시 포인트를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 편은 민물낚시 포인트인데요. 천안시 직산읍 마정리에 위치한 마정지를 소개합니다. 펜션형 수상좌대를 처음 설치한 곳으로 유료 낚시터지만 풍부한 어자원으로 가족 낚시터로 나들이 가기에 좋은데요. 마정지를 알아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낚시 포인트 영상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충남권에서 규모가 매우 크고 좌대 외에도 방갈로, 노지, 잔교 등 다양한 시설이 있는데요. 연안 노지 입월료는 일 인 이만 원입니다. 펜션도 기본적인 것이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낚시만 하러 오는 곳이 아닌 가족과 함께 방문하셔도 좋겠습니다. 주 어종은 붕어와 떡붕어로 상류와 골창엔 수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떡붕어 낚시용 잔교 좌대입니다. 수심은 약 일에서 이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 미끼는 떡밥과 지렁이고 떡밥에 어분을 섞어 잉어를 공략하기도 합니다. 채집이 가능한 생미끼로 새우가 있는데 새우를 채집하여 밤낚시를 하면 굵은 토종붕어가 낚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일에서 이 미터 수심의 봄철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개인 사유지로 진입이 불가능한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큰 규모와 다양한 시설이 갖추어진 마정지를 살펴봤는데요. 풍부한 어자원으로 입질도 빠른 편이라 고기도 잡고 가족들과 함께 힐링 여행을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충남 마정지 추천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포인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